안녕하세요. 천봉 박사예요. 우리 집 그 추위가 1월 달에 추위가 이제 더 추운 것 같고 2월 달에 원래 추위가 더 추운데 1월 달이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이 추위가 물러가면, 제가 이제 본데 이 추위가 물러가면 추위는 이렇게 그렇게 없을 것 같고 올겨울에도 그렇게 추울 것 같지 않습니다. 그렇게 춥다 하는 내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월 달을 또 잘 보내면 2월 달인데 2월 달에 추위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추위가 없어야 우리는 활성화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왜? 일단은 날씨가 좋으면 이 거리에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움츠리고 있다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이 나가기 전에 제가 사람을 찾습니다. 금요일인가 저한테 전화하신 분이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랬더니 천봉 박사예요? 네. 원장님 하세요? 네. 여기가 영주예요. 네. 혹시 제가 발이 유튜브 보다 보니까 발이 이뻐서 좀 배워야 되겠다. 잘 안 돼서 그래서 전화드렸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아, 예, 그러세요? 근데 영주인데 어떻게 <laughs> 오시겠습니까? 그랬더니 한 2시간 가나요? 그래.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한 그렇게 잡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저한테 말씀이 주소 좀 보내주세요. 그래. 그래서 주소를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 못 보내드렸어요. 전화번호가 이제 여러 개 온 게 있어서 어떤 건지 헷갈려가지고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못 드렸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혹시 방송이 나가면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 그거를 춤을 배우러 매일 갈 수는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다 마스터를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루에 마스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마스터를 할 수 있다고 그러고 하루에 마스터를 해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 하루에 되면 여성 한 분을 같이 춤을 한번 춰보게 하겠습니다. 얼마 드릴까요? 가격은 와서 얘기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주소 보내주세요. 그리고 주소를 못 보냈습니다. 이 방송이 나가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이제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저한테 이 춤을 배운다고 오신 분들이 좀 이제 제가 기회를 놓쳤어요. 놓쳤는데, 예, 전화하세요. 하셔서 배우시려고 그러면 1대1로 저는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춤 지도하는 것을 어떤 춤이든 상관없어요. 배우고 싶은 것만 있으면 말씀하시면 됩니다. 1대1로 제가 여러분을 손을 잡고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지도를 하겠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실 분만 하시면 됩니다. 장소는요, 1, 2, 3 콜라텍, 뉴욕 콜라텍, 아무 콜라텍에서 생음악이 나오는 데서 제가 둘이만, 딱 둘이만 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정해서 딱 둘이만 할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빠른 시간에 춤을 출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만들어 드리지 않으면 돈을 도로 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도로 반납해 드리겠습니다. 춤을 정말 예쁘고 정말 정성스럽게 배우고 싶으면 정성스럽게 지도하고 마스터 해주는 천봉 박사한테 전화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학원은 없습니다. 개인 지도로 1, 2, 3 콜라텍이나 뉴욕 콜라텍이나 어느 콜라텍 아무 데서나 제가 여러분 단독으로 손을 잡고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배우신다면 여러분이 아무 데 가서 노시면 됩니다. 아무 데 가서 댄스를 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 밑에 전화번호가 나갈 것입니다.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이트를 6개를, 5개인가를 운영합니다. 네이버, 다음, 그 다음에 틱톡, 쇼트, 유튜브, 또 유튜브에서 방송 2개 합니다. 유튜브 하나 방송은 뭐냐? 6개를 움직여요. 하나 방송은 뭐냐? 여러분, 그거는 뽕짝발 댄스 교수 TV를 합니다. 그래서 6개 방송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가끔가다 카카오 스토리에도 올려드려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홍보를 하면 6군데 7군데가 나가요. 6군데 7군데가 나갑니다. 그래서 조회수가 흐트러지죠. 흐트러져. 조회수가 흐트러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천봉 박사가 광고해가지고 손님이 우리 집에 많아졌어요. 오늘 한번 오시죠. 제 식사 대접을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가 바로 병점이에요. 병점 콜라텍이다 이거예요. 병점 콜라텍에 손님이 토요일 일요일 아주 바글바글하게 늘었다 이거예요. 그러고 뭐냐. 그러고 또 그 학원 춤 배우는 246 사교춤 배우는 사람들이 30명이 늘었답니다. 그 사장님이 무척 바빠요. 그렇다고 박사님 꼭 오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곳을 가려고 합니다. 가서 그곳에서 그 사장님하고 될 수 있으면 인터뷰 할 수 있으면 인터뷰하고 내가 하여튼 그 병점 콜라텍을 갈 것입니다. 근데 오늘은 가도 손님이 없어요. 오늘은 별로. 이제 학생들은 있죠. 학생들은. 근데 토요일 일요일 날 가야 되는데 토요일 일요일도 나도 또 즐거운 시간을 가져야 되니까 운동해야 되니까 나는 또 이제 나 나름대로 댄스를 토요일 일요일 날 하러 가죠. 그래서 여러분, 토요일 일요일 날은 제가 좀 뵙기가 좀 그렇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박 잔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4박도 하고 6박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리듬짝 4박 잔발, 6박 잔발이에요. 리듬짝이에요. 짝잔발이라고 하시니까. 짝잔발이라고 하시니까 리듬짝은 버리지 말아야죠. 그래서 리듬짝 4박 잔발, 6박 잔발 이렇게 타이틀이 붙어야 돼요. 박사 말 들으면 돼요. 나는 연구가예요. 누구보다도 연구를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 말을 안 들으면 안 돼요. 내가 왜 춤자를 뺐느냐? 춤자를 뺀 건 가정에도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 춤자를 뺐어요. 유튜브에다 공문을 보냈어요. 꼭 보내야 되거든요. 공문을 보냈어요. 그래서 춤자를 뺐어요. 천봉 박사로.
그래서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은 연구가야. 연구가. 하루 종일 연구한다 이거야. 그리고 얼마나 많이 고쳐. 그냥 타이틀도 맨날 고쳐. 잘못됐죠? 타이틀도 한 번 해서 끝인데 계속 고쳐. 왜? 좋은 게 없나? 뭐 간지발, 뭐 리듬발, 뭐 그다음에 뭐 나이스발, 그다음에 화려한 테크닉발, 그다음에 뭐 2, 4, 5, 6 별로 뭐 발을 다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붙여보는 거예요. 왜? 댄스 활성화를 위해서 해보는 거예요. 근데 그대들은 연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남이 주면 받아다가 하는 거예요. 남이 주면. 연구가도 아니야. 어떻게 하면 좀 괜찮은 사람 하나 만날까? 어떻게 하면 뭘 할까? 이런 생각에 머리에 잔뜩 있다. 그래서 저부터가 서울에 <laughs> 상경을 하면 인천하고 서울이 굉장히 멀어. 그 시절에는 무척 멀어가지고 서울에 가면 성공한대. 그래서 서울로 이사 간다고 그냥 애를 써가지고 서울로 왔어요. 왔더니 서울 사람 확실히 인천하고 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서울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촌놈 같고 막 그래. 그래서 서울에서 이제 생활을 이제 오래 하고 그러는데 성공하는 건 뭐 있어요? 개뿔이나 아무것도 없죠. 계속 인천을 가게 되는 거야, 내 고향을. 내 고향을 너다지 가는 거야, 그냥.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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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서울에서는 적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서울에 가면 성공할 줄 알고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무척 많아요. 예. 어디서 오냐? 부산, 대구, 전라도 이런 데서 서울을 와가지고. 옛날 같으면 못 오죠. 맞아 죽죠. 어리 영등포에 전라도 뭐 어리? 어리 뭐 부산, 대구 이런 데서 오냐고요. 혼나지. 범 쓰고 댕기면. 근데 객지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이 왕초야. 최고야. 이렇게 지금 조폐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다. 객지가 없다. 객지가 어딨냐. 여기가 내가 살면 본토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서울로 많이 상경을 해요. 근데 서울에 오면 뭐 뾰족한 수가 있나? 이제는 없어요. 지방으로 가야 돼요. 지방으로 가야 돼요. 지방으로 가면 무조건 성공해요. 원장들도 지방에 가면 성공해요. 서울보다 지방으로 떠나야 돼요. 서울을 떠나야 된다 이거예요.
저는요, 돈 벌려면요, 차 하나 구입해가지고 아무데 지방의 원장님들 학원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대우받아요, 저는. 네, 저는 괜찮게 나갈 수가 있는데 그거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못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은 일단은 사박을 하니까 사박들을 열심히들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아직 리듬 댄스 전용관에서 사박을 안 해요. 사박을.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인데 사박이라고 하면 그냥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이 잔발 말고 하나 둘 셋 넷 이런 발을 하면 얼마나 쉽고 좋을까. 네 발, 사박, 포박. 유럽에서 쓰는 게 포박이에요. 이 포박을 쓰면 어떨까? 또 그리고 육박은 왜 쓰느냐? 육잔발은 우리가 리듬짝이랑 같이 섞어서 놀라고 리듬짝이 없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육박을 놀아야 된다 라고 얘기해서 육박 잔발이다 이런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걸 잔발로 하는 거다 이거예요. 이걸 잔발로. 그래서 이걸 잔발로 했을 적에 춤이 더 좋다. 우리 리듬 댄스 하는 사람들은. 리듬 댄스 하는 사람들은 이 쿵잔발, 쿵잔발은 뭐냐면 지금 사박 잔발 하는 게 쿵잔발이에요. 쿵짝 쿵짝인데 뽕짝 뽕짝이라고. 하나 둘 셋 넷이니까 뽕짝 뽕짝 뽕짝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뽕짝 뽕짝. 하나 둘 셋 넷 뽕짝 뽕짝. 그래서 어떻게? 쿵짝 잔발이다. 뽕짝 잔발이다. 뽕짝 잔발이에요. 뽕짝 잔발이라면 딱 맞습니다. 그러면 2, 4, 5, 6은 무슨 잔발? 짝잔발이다. 짝짝 뽕짝 짝짝 뽕짝 짝짝 뽕짝. 그러니까 짝짝 뽕짝이 육박이다. 육박 잔발이다. 근데 발은 네 번 뛰는 것이다. 네 번. 짝짝 뽕짝 짝짝 뽕짝 짝짝 뽕짝 짝짝 뽕짝 이렇게 하는 것이다. 뽕짝 잔발은 뭐냐? 뽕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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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짝. 이 리듬이 안 돼요. 이거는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하던 거예요. 이게 안 된다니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카운트를 이렇게 나가야 돼요. 어떻게 나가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이 웨이브 타는 거를 위로 타는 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웨이브.
이거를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잔발을 올려줘요. 올려드리면 이 고마워해야 돼. 왜? 지가 배우기 싫으면 간둬야지. 유튜브에서 저는요, 수익 창출을 하는 거예요. 유튜브에 조회수가 있고 많이 구독들을 하면 광고가 나가요. 그러면 저한테 한 달에 유튜브에서 돈을 줘요. 돈을. 그럼 나는 해야 돼요. 그래서 왜? 발을 내가 도로또, 우리 사교댄스 도로또, 브루스, 탱고, 월스, 스키팅 왈스, 룸바, 차차차, 도돈바, 이런 차차차 이런 데에서 제가 버물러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는 거야. 만들어서 올려드리는 거라고. 그러면 고마워해야 되는데 댓글을 갖다가 뭐 오뚜기.
저한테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이 춤추는 오뚜기 이 사람이 댓글을 나쁘게 쓴다고 조심하라고 유튜브에다 올려달라고 합니다.
그래요. 나쁜 사람들이라니까요. 왜 나쁜 사람들이냐? 남한테 칭찬할 줄 모르고 질투만 해요. 어떻게 해서든지 깎아내리려고 한다 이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진짜 여기 지금 그 유튜브에 댓글이 아니라 춤도 추고 다니지 말아야 돼. 이런 사람들은 쓰레기예요. 쓰레기. 쓰레기고 우리 지금 이 리듬 댄스 하는 사람들은 우월감이 있어. 우월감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칭찬할 줄 몰라. 칭찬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상대가 잘하면 상대가 못해도 잘한다, 잘한다 그러고 칭찬을 할 줄 알아야 되는 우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리듬 댄스니까 자기만 잘난 줄 알아. 그러니까 자기 혼자 잘났고 남은 인정을 안 해. 이게 우리가 틀렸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이거는 진짜지 고쳐야 돼요. 그리고 사교 댄스 있잖아요. 사교 댄스는 베이직이 없어요. 베이직이 어디 있어, 사교 댄스가. 일자 옛날에는 지리박이 있었어요. 지리박. 지리박에는 50년대, 60년대는 70년대까지 지리박에 베이직이 있었단 말이에요. 베이직이. 79년도까지 있었어, 베이직이. 그래서 이렇게 펌을 이렇게 쓰고 했어요. 이렇게. 주연이는 아직도 이렇게 해요. 그 옛날에 이렇게 했어요. 다. 손 여기 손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이러고 양 가다마 입고 펌 쓰고 딱 이러고 했어요. 춤. 사이드 발을 많이 썼어요. 사이드. 옆으로 하는 발을 많이 썼다. 이 지리박을. 그 지리박에는 뭐가 있어? 파프 댄스가 있었단 말이에요. 따닥발 같이 따다다닥 따닥 때리고 그런 발들이 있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발들을 우리는 50년대, 60년대, 70년대 많이 썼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근데 직급 사람들은 그걸 몰라. 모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자꾸 자꾸 인정하기가 좀 힘들어. 이게 팔딱팔딱 뛰어. 뛰니까 얼마나 손 흔들고 이거 손가락 손 흔들고 뛰고 얼마나 흉해. 저 뉴욕 있잖아요. <laughs> 뉴욕 콜라테. 그 유리 바깥에서 그 휴게실이 거기서 거기 춤추는 거 보면 얼마나 웃기는지 몰라. 아주 흉해. 흉해. 흉하다고. 흉하다고. 뛰고 타타타타타 뛰고. 리듬짝이 뛰었어요 옛날에. 뛰지 말아야죠. 뛰지 가라앉아야죠. 이 손 떨지 말아야죠. 가라앉아야 돼요. 그럼 어디다 리듬이 갈까? 몸으로 오고 어디로 여러 가는 데가 있어요. 근데 안 되니까 이러는 거예요. 한번 유리관 안에 들어가 앉아서 가면 잘 봐봐요. 그리고 이제 뉴욕 같은 데는 유리가 이제 이렇게 맥혀 있어요. 다리 있는 데는 안 나와. 다리까지 유리로 해야 돼. 다리 나오는 데까지 휴게소를 유리로 해야 이뻐요. 유리관으로 다 해야 돼. 유리관으로. 그 휴게소를 유리관으로 해야 예쁘다. 그리고 1, 2, 3는 가게가 좀 깜깜하다. 조금 환하게 하면 좋다. 환하게 하면 얼마나 좋까 가게가. 1, 2, 3. 가게가 조금 환하면 무척 좋아요. 가게를 밝게 하면 좋다. 밝게. 근데 그 사장들이 잘 몰라 그거를. 밝게 하란 말이야. 밝게. 깜깜한 건 아니야. 안 돼. 깜깜한 거는. 밝게. 자, 여러분. 내가 뭐 어리를 밝게 해라. 하얗게 해라. 그럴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럴 이유는 없는데 밝게 해야 돼요. 밝게. <laughs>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이제 지금 제가 그 뽕짝 통합 댄스 TV 교습 여기에서 춤을 올리면 고맙다고 그러세요. 고맙다고 그러고 보세요. 여기 천봉 박사는 춤을 안 올려요. 토크쇼만 하고 토크쇼만. 그래서 오늘 주제는 댄스가 사박 잔발이 지금 활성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침체는 침체예요. 모든 것이 다 딩동댕이다. 모든 것이 활성화가 없어요. 모든 것이 침체야. 모든 것이 다 흐지부지해. 흐지부지. 흐지부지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일자로 가신 분들이 많아요. 일자. 일자에 뺑뺑이 돌리러 가나. 뺑뺑. 뺑뺑뺑뺑뺑. 자, 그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춤을 추실 분은 춤을 열심히 추시고 자기가 하는 걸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리고 칭찬을 해주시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제발 칭찬을 해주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그냥 생각이에요. 생각. 생각을 여러분한테 전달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요. 여러분, 제가 병점 콜라텍을 여러분, 서울 사람은 필요 없고요. 저 지방 사람들, 어리, 평택, 쑥고개, 오산, 동탄 계신 분들 방송 보라고 제가 병점 콜라텍 방문해서 인터뷰라든지 뭐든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천봉 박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시간을 또 마련해 가지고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